그러니까 말린 거야, 고추를?
응,
고추를 밀가루에서 말려?
응, 아니야.
그 다음에 튀기는 거야, 이렇게?
그럼,
그럼 부각이 되는 거구만.
음,
이 손이 많이 가지, 그러니까 이게.
많이 가지, 이거. 이거 잘 얼른 안 끼려면은 이거 타.
기름에
응.
살짝만 하는 거야?
기름에 얼른, 응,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타, 이게. 그래가지고 설탕 있지?
음.
설탕 뿌리지. 아니, 또 어떻게 이거? 조금씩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보기에는 막 저거 하는 것 같아도, 저걸 잘 맞춰야 돼.
난 엄마가 이거 하는 거 보지도 못했어.
아이, 네 엄마는 이모가 해줬잖아.
엄마 하지도 않아. 이모니까지.
이모가 해줬잖아.
그냥 살짝 하는구나.
그럼 아주 놓다가 바로 깨야 돼.
어,
그래가지고 이거 깨하고,
음. 설탕 살짝 해갖고.
응, 이렇게 하고 바로 묻혀.
아, 이렇게 해서 완성되는 거구나, 부각이.
깨하고. 그럼 이게 손 많이 가.
맛있잖아, 근데.
어, 맛있지.
어,
다 좋아해. 윤지 아빠도 좋아하고 애들 모두. 근데 조시 잘못하면은 금방 타지.
타? 살짝만 끼면.
응. 응, 이거 조금만 더 놔둬도 타잖아. 근데 이 정도는 괜찮아.
참, 예.
옛날에 할머니 때서부터.
할머니도 이래 잘해줬어?
그럼 할머니도 잘해줬지, 이런 거.
어렸을 때?
그럼 그때는 많이 되지도 않았어. 돈에서 빨갛게 익혀서 팔라고.
어,
이거 놔두면 또 익잖아. 이 조그만 고추 때도.
음,
기름 많이 기름 조금 갖고 튀기면은 금방 타.
어.
그래서 어느 정도 해야 돼.
아, 먹어볼까?
뜨거워. 지금 아까 먼저 한번 먹어야 돼.
아까
먹어야지.
음, 이 맛이구나.
이거 어떤 사람 하나하나 튀기는 사람이 있어.
아, 언제 튀겨? 하나하나.
그러니까 안 타게 하려고 아주 하나하나 튀겨.
<laughs>
하얗게만 하려고. 근데 이 정도는 탄 게 아니라 괜찮아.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죠?
김장하려고 무다듬어요.
아, 무 다듬는 거세요? 아유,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저희 집은 김장을 한 300포기 하는데, 아, 끝나지 않은 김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무가 아이스크림이야. 무가 아이스크림. 뭐 하시는 거죠?
지금 김장하려고 갓 따고 있습니다. 갓이 좀 얼었네요. 살짝.
저희 집은 배추를 한 300포기 정도 합니다. 네, 배추 절고 있는 중이고요. 하나 닦고 있고, 예. 이것은 갓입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죠?
그래요, 콩.
콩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콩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이따 와서 옆에 있는 건 주스면 돼.
콩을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아직 안 얼었다 얘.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주워야지 뭐. 아유, 내가 날 잡아서 주면 돼.
오늘 끝나면 안 죽게 돼.
왜 안 주워? 꾹 놓으라고?
그러겠지 뭐.
이렇게?
이게 귀찮은 사람 지금 튀어나가니까.
아, 이런 식으로?
누구 생각하면서 치시는 거죠?
<laughs>
싫은 사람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니, 저기 이제 나쁜 사람 생각하면서. <laughs>
나쁜 사람 생각하면서 치시나요?
그러면 잘 쳐져.
요즘에 아주 노가다꾼이 다 됐어. 내가 엄마가 멋쟁이였는데 아주 시골 할망탱이가 됐어 이제.
공이.
콩알이 되게 굵고.
네.
전국도 써서 갖고 그래야지.
근데 까만 콩도 있나봐 왜?
섞였나봐.
섞였어.
괜찮아.
이거 더 잘 살아. 저기 인데.
어우.
깎을까 무?
오호. 야무지네요 그래도. 어허.
있는 것 같아도 이게 많으면 많더라도.
어우, 그것도 노하우네.
그래 이제 저걸로 빨리 하고.
이것도 빨고.
빨래 한 번 해놓고 또 하고 이걸 하고 또 그 선풍기 붙이면 되는 거야 이거.
이거 기술이네 이것도.
그 노하우가 있는 거.
와. 어우. 어우.
잘 물었어 콩이. 저거는 이제 같이 까불러도 돼. 이쪽 잡아당겨 좀. 저쪽 한쪽으로 무게.
이제 오늘로 3일령입니다. 입주칸을 생각보다 꽤 오래 갖고 가고 싶었는데 날씨도 푹하고 기온도 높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료 먹는 스피드가 확실히 빠르네요. 사료통에 사료 비는 속도가 이게 컨트롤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입주칸을 그냥 넓혀줬습니다. 어우, 쇠왕겨라 그런지 좀 뭐 사료 들어가는 게 어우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잘 들어가고 입주칸을 넓혀준 상태입니다. 뭐 큰 문제는 없이 애들이 탄력이 좋네요. 쇠왕겨라 그런지 딱 사양 관리하는데 뭐 편리합니다. 아무튼 3일령 입주칸 넓혀주고 이제 잘 또 관리해갖고 좋은 성적 한번 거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로 5일령입니다. 5일령이고 큰 특이사항 없습니다. 열풍기 온도는 29도를 유지하고 있고, 아우, 그래도 그동안 날씨가 도와줘가지고 5일령 만에 이제 처음으로 기름이 왔습니다. 그래도 12월 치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뭐 언제부터 환기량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자연 환기로 충분히 뭐 될 것 같습니다. 뭐 가스도 없고, 쇠왕겨를 이제 오랜만에 써보니까 너무 편리하네요. 뭐 크게 농장 안에서 뭐 할 게 많이 없습니다. 쪼리를 걷어내는 거 빼고는 큰 일은 없습니다. 이제 그래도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옆에 좀 놀라는 경우가 있지만 그거 말고는 큰 특이점 없고 뭐 특이사항 <laughs> 없습니다. 그래도 잘 바닥에 어떻게 변화하는지 유심히 왕겨를 오랜만에 쓰다 보니까 한번 바닥의 변화를 유심히 잘 관찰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면은 모두 파이팅입니다.